2026년 한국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차세대 미래형 전투 차량을 공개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이 차량은 단순한 탱크나 장갑차를 뛰어넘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다목적 전투 플랫폼입니다. 그 이름만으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 차량은 최첨단 기술, 혁신적인 설계, 그리고 대한민국만의 독창적인 방위산업 역량이 집약된 결과물입니다. 과연 이 차량은 어떤 배경에서 탄생했고 어떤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미래를 열어나갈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모든 이야기를 깊이 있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이 탄생하게 된 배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대 중반 이후 전쟁 양상은 과거와 전혀 다른 방향으로 변화했습니다. 기존의 대규모 병력 중심의 교전에서 벗어나 인공지능, 드론, 사이버전, 전자전 등 첨단 기술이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전투가 등장한 것입니다. 특히 도심 지역이나 제한된 지형에서 벌어지는 교전에서는 빠른 기동력, 다층 방어 체계, 그리고 다양한 무기 플랫폼을 탑재할 수 있는 유연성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변화에 발맞추어 기존 전차 개념을 뛰어넘는 전투 차량 개발에 착수했고, 그 결실이 바로 오늘 소개하는 2026년형 미래형 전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첫인상은 단연 압도적인 외형입니다. 기존 전차에서 볼 수 있었던 단순한 포탑과 차체 구조가 아니라 마치 미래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각진 장갑, 유기적으로 연결된 궤도와 바퀴, 그리고 레이더 흡수 소재로 덮인 외형은 보는 이로 하여금 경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나 이 디자인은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곡선과 각도는 실제 전장에서 생존성을 높이고 적의 탐지를 최소화하며 공기역학적으로 효율적인 움직임을 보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성능면에서 이 차량은 기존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우선 엔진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동력 체계를 채택했습니다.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동시에 작동하며 상황에 따라 스텔스 모드로 완전한 전기 주행이 가능해 적의 열 감지 장비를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놀라운 토크와 출력을 통해 최대 시속 110km까지 도로 주행이 가능하고 험지에서도 기동력을 잃지 않습니다. 궤도와 휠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듀얼 모드 주행 시스템은 산악지형, 도시의 콘크리트 도로, 심지어 진흙탕에서도 안정적인 이동을 보장합니다.
방어 체계 역시 혁신적입니다. 차량 전체는 차세대 복합 장갑으로 이루어져 있어 기존 대전차 미사일의 관통력을 크게 감소시키며 능동 방어 시스템 APS가 장착되어 approaching 탄도미사일이나 드론 공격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요격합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가 내장되어 있어 적의 드론 신호를 교란시키거나 GPS를 무력화하는 등 비가시적 전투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부는 AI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과 연결되어 전차장, 조종수, 포수가 최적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실시간 데이터와 분석을 제공합니다. 무장 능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기본적으로 120mm 전차포가 장착되어 있으며 스마트 탄약 시스템을 통해 도심 전투나 대공 방어에 적합한 다양한 포탄을 자동으로 선택하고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 포탑 상단에는 원격 조종식 기관포와 미사일 발사기가 탑재되어 있어 적 보병, 차량, 드론까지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차세대 지능형 무기 시스템은 단순히 조준, 발사에 그치지 않고 목표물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계산해 자동 조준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 공간 역시 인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전차병들이 오랫동안 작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충격 흡수 좌석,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그리고 생체 신호 모니터링 장치가 탑재되어 있어 조종수의 피로도를 최소화하고 전투 중에도 안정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확장형 디지털 패널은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활용하여 전장의 상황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혁신 중 하나는 바로 네트워크 전투 개념입니다. 단독으로 강력한 전투 능력을 발휘하는 것은 물론 드론 부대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하나의 통합 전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차량에서 드론을 발사하여 정찰을 수행하고 그 데이터가 다시 차량의 전투 시스템에 통합되어 적의 움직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전차가 단순히 화력 지원 역할에 머물던 것과 달리 미래형 차량이 전장 전체의 지휘 통제 허브로 진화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은 앞으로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요? 단순히 한국의 국방을 강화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 나라들이 이 차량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동맹 국가의 공동작전에서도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유엔 평화 유지 활동이나 재난 대응 상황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데 이는 차량의 모듈화 구조 때문입니다. 필요에 따라 무기를 최소화하고 의료 지원 모듈이나 구조 장비를 장착하여 인도적 임무에도 투입될 수 있습니다.
2026년 미래 전투 차량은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한국 기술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위 산업은 더 이상 무기만을 만드는 산업이 아니라 국가의 첨단 과학기술을 집약하고 미래 산업을 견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 세계에 한국이 어떤 수준의 기술력과 창의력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한 이 차량은 단순히 강력한 무기를 넘어 인류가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에서도 기술을 통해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이런 첨단 무기가 평화를 지키는 데 사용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개발한 이 혁신적인 차량이 억제력과 방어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나아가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길을 열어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은 이 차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영화 속에서만 보던 미래 무기 같다고 느끼셨나요? 아니면 실제 전장에서 큰 변화를 가져올 실질적인 혁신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최신 기술과 미래 무기에 관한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